샬롬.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 칠십오 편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칠십오 편은 표제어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우리 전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아삽은 여두둔 헤만과 더불어 다윗 솔로몬 시대의 삼 대 악장입니다. 늘 성전에서 예배드리며 이제 하나님께 시편을 지어 찬양을 드린 것이지요. 알다스엣은 멸하지 마소서, 이런 뜻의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표제어로 봐서는 하나님 저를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간곡한 하나님께 기원을 드리는 시편이라 볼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편 칠십오 편은 바로 앗수르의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몰고 들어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히스기야에게 이제 교만한 말로 항복을 권유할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알다스의 하나님, 저 산헤립의 저 강력한 힘 앞에 저희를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뭐 이런 뜻을 담겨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시편 칠십오 편은 처음과 끝을 하나님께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마치는 수미 쌍관법의 문학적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이 시인은 하나님께 일 절에서도 찬양을 하고 마지막 절도 찬양으로 갈무리한다는 것이지요. 오늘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감사, 바로 호디누입니다. 근데 호디누와 호디누 사이에 주께라고 하는 레카, 그리고 엘로힘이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만이 유일한 감사의 대상임을 강조하는 것. 그러니까 히브리어를 쳐다보면은 호디누, 레카, 호디누, 호디누, 엘로힘, 호디누, 그렇게 가운데에 배치시켜 놓은 것이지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존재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은 온통 어두움뿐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오늘 일 절부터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누구에게요? 주께 레카, 그리고 엘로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선언을 합니다. 오늘 그리하여 이 절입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하여 놓은 그때가 되면 나는 공정하게 판결하겠다. 새 번역입니다. 심판한다는 바로 샤파트는 완료형 시제를 씁니다. 이 완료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동작이 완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이미 심판했다. 이 바르게 심판한다는 메샤림은 공평, 수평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치우침이 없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삼 절입니다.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표준새 번역에는 좀 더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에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는 바로 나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세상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잡는 것은 바로 나라고, 세계의 질서를 붙잡고 있는 것은 바로 엘로힘, 레카, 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똑똑한 사람을 찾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앞에 딱 붙어 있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인생의 서고 넘어짐, 높고 낮아짐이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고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합니다. 오늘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지 말아라. 악한 자들에게 오만한 뿔을 들지 말아라. 목을 곧게 세우고 거만한 말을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오만하다는 히브리어 하랄은 자랑하다, 칭송하다, 자긍하다 그런 뜻입니다. 교만은 사단, 마귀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이 오만한 자와 악한 자를 지금 같은 의미로 씁니다. 그렇습니다. 교만한 게 악한 겁니다. 목이 곧은 사람이 악한 사람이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목을 곧게 세우고 거만하게 말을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오만한 자들은 자기들이 가진 그 권세, 그걸 뿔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권세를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일에 사용합니다. 바로 앗수르의 산헤립처럼 말이지요.
그 이 심판의 대상은 오만한 자, 악한 자, 교만한 자들입니다. 마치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듯 착각하는 자들이 오만한 자요, 교만한 자요, 목이 곧은 자들이지요. 자, 이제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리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아멘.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앗수르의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이끌고 이제 히스기야 왕에게 쳐들어와서 교만한 말로 항복을 권유합니다. 그러나 우리 역사를 알지요. 이 산헤립은 하루아침에 군사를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앗수르로 돌아갔다가 자기의 자식들에 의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산헤립이 모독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이 높이시고 오만한 산헤립은 낮추십니다. 인생의 높고 낮음을 결정하는 분은 재판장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공정한 선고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팔 절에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술이 발효가 되어 거품이 일듯이 하나님의 잔 속에 담긴 진노가 이제 그 진노가 거품이 되어 극에 달해 있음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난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나님의 손에 담겨있는 그 진노의 잔에 여러 가지 재앙들이 섞여 있는데 하나님이 그 재앙을 쏟아부으시면 악인들은 그 찌꺼기까지 남김없이 마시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에게 발효된 술잔과 같은 진노를 쏟아내십니다. 이제 마지막 찬양의 이유, 제가 수미 쌍간법이라고 그랬지요. 일 절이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한다고 시작을 했는데 오늘 이 구 절에서 십 절도 또 찬양의 이유를 설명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고 악인들의 뿔을 베고 의인의 뿔을 높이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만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뿔, 즉 그들의 자랑거리 권력을 베어버리시고 의인들의 인생을 높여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시인은 하나님의 높여주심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겠다고 다짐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만왕의 왕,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낮아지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 인카네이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 이것이 기독교지요. 오늘 성경은 창세기에서 계시록을 관통하는 계속된 메시지가 뭡니까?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가 순종하는 자입니다. 순종하는 자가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똑똑하고 잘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할 때에 부활의 영광에 다다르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승리하는 비밀이 뭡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만 산다고 선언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로 나의 생명을 청정하고 싱싱하게 만드는 비밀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능동적 낮아짐입니다. 스스로 종된 자라는 것이지요. 오늘도 참으로 세상에 얼마나 자기 피알 시대고 잘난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낮은 자를 들어 높게 하시고 미련한 자를 들어 지혜롭게 하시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시편 칠십오 편 시편 기자처럼 감사하고 감사하리이다, 하나님을 전파하리이다, 이 고백을 하며 주님께 칭찬받는, 인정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을 높이 들겠다고 선언했던 시편 기자처럼, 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땅에 악인들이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우리를 누르지만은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시기에 오늘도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저희도 집니다. 앗수르의 산헤립이 히스기야 왕 앞에 교만한 말로 항복을 하라 하지만 하나님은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백성을 높이시고 산헤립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높임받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순종하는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님 손 꼭 붙잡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